더 늦어지기 전에 속보처럼 빠르게 전하는 우커TV 늦은 소식 브리핑! 지난 10월 26일과 27일 이틀에 걸쳐 경남 지역 여성 새로일하기센터 종사자를 대상으로 한 역량 강화 워크샵이 열렸습니다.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준수하며 진행된 이 행사는 경남광역 여성 새로일하기센터를 포함 총 9개의 새일센터 직원들의 참여로 이루어졌는데요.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스킬, 언택트 시대에 필요한 미디어를 활용한 홍보 방법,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 강의로 유익하게 꾸려졌습니다. 특히 양일간 선보인 샌드아트 공연은 새일센터 직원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아름답게 담아내어 종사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나긋나긋 방긋방긋 그렇게 못 해야 된대이. 누가 뭐래도 우리는 충분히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소중합니다.
또한 빅맨 싱어즈와 오드리걸즈의 화려한 무대 공연으로 새일 종사자들의 사기까지 충전하는 풍성한 행사였습니다. 여성 창업자들을 위한 이룸마켓이 6월을 첫 시작으로 지난달 11월 28일 통영에서 두 번째로 열렸습니다. 대금 유자농원의 상큼한 유자나무 아래서 이루어진 이번 이룸마켓은 총 15팀의 셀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이번 이룸마켓 행사에서는 프리마켓뿐만 아니라 창업 체험 부스를 포함 유자농원 자체에서도 유자 따기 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채워졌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창업자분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12월 4일 경력단절 예방 인식 개선을 위한 윙크토크 콘서트가 코로나19로 인해 우먼메이커스 TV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온라인 실시간으로 방송되었습니다. 심리상담 전문가 박순조 소장님, 트로트 가수 배진아님과 함께 경력단절 및 코로나19로 인한 취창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여성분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다독이는 시간들로 채워졌습니다.
자, 새일 화이팅! 윙크 힘내자! 아자 아자 아자!
늦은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점점 더 심해지는 코로나와 점점 더 추워지는 겨울, 더욱더 건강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 늦어지기 전에 속보처럼 빠르게 전하는 우커TV 늦은 소식 브리핑!
내 영혼을 흔들었어요.